네, 대한민국 민주화 산업화 요람, 대한민국 지중해 도시 마산합포 최형두입니다. 다음에 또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장관님. 저 우리나라가 이제 옛날 뭐 단일 민족 국가가 아니죠. 이제 다양한 민족들이 사는 굉장히 역동적인 국가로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외국인 거주 비율, 외국인 비율이 한 얼마쯤?
얼마쯤 될까요?
<laughs> 오 퍼센트가 됩니까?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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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삼백만, 이백에서 이백오십, 삼백만이면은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나요?
오 퍼센트. 예.
네.
예. 지금 현재 이 십구 년 기준으로 이백이십일만 육천 명인데 전체 인구의 사 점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지역별로 보면은 그 외국인 이 주민 수가 전국적으로 많이 증가했습니다. 역시 경기도가 가장 많고 서울, 다음에 경남이 많습니다. 경남이 이제 산업 지역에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고 이주자들이 많고 한데 지금 경남이 경기, 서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또 하나 이제 그것은 이 혼인, 새로 결혼하는 사람들 따져보면은 다문화 혼인이 많습니다. 다문화 혼인이 전체 혼인 비중의 십 퍼센트입니다. 열 쌍 중 한 쌍이 다문화 혼인입니다. 그래서 이 다문화에 관한 배려가 이 초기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잘못되면은 우리 유럽 국가에서 보듯이 인종 간의 갈등, 어떤 무슨 폭동 이런 게 자, 잘못되는 이런 게 포용국가, 문화국가로서의 이 면모가 참 중요하다 했는데, 근데 이 저 문화부에서 지금 좀 신경 써야 될 게 창원에서 우리 경남에서 그동안 해오던 맘프라는 이런 다문화 축제가 있습니다. 다문화 축제. 맘프라고 하면은 M은 이주민이고 A는 아리랑이고 M은 다문화, 다음에 F는 이제 축제, 페스티벌. 이래서 매년 경남 창원에서 개최되었는데 원래 이게 어, 이천오 년부터 문화체육부가 주관하던 행사였습니다. 하던 행사를 이천구 년에 도론 개최가 중단되자 이천십 년부터 십 년 동안 경상남도와 창원시와 주최 측의 노력만으로 이어져 왔거든요. 작년에도 정부 예산 지원이 있었는데 올해 작년에 국비 오억 원이 지원됐고 그래서 지자체 예산을 십억을 늘어서 지금 명실상부한 이게 다문화 축제가 되어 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창원만의 축제가 아니고요. 전 세계 이십일 개국 내 외국인 이십오만 명이, 이만 명이 참여하고 글로벌 축제가 되었습니다. 그 주빈국의 장관들, 각국 대사관이 참가하여서 국제 친선을 도모하는, 참 우리로서는 우리가 다문화 국가다, 문화적 민족을, 다양한 민족을 포용하는 국가고 배려하는 국가다라는 것을 어, 알리는데 크게 이바지해 왔습니다. 그런데 돌연 올해 예산이 한 푼도 내년 예산에 반영이 안 됐다 그러네요. 어찌된 일입니까, 장관님 이게?
아마 이제 문화 프로그램들은 지금 지방이양 사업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사실 저도 작년에 그 행사장에 가서 축사도 하고 영부인도 같이 가셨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저는 굉장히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국가적인 관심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건 그럼 예산을 어떻게 합니까? 그냥 한 푼도 없다고 하는데 한 푼도 어떻게 없이 받을 수가 있습니까, 이게?
예. 그래서 저는 뭐 예산 증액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뭐 의원님께서도 계속 관심을 가져주셔서 좀 그렇게 되도록 좀, 예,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뭐 우리 지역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그 대한민국 민주화 산업화 요람인 우리 동네만 자랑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다문화 국가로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는 굉장히 중요한 상징 사업인데 이 중요한 그 국면에서 이제 그 이미지가 구축되고 있는 시기에 돌연 중단되고 그것도 중앙정부가 예산을 안 줘서 중단됐다 이런 것은 굉장히 국제사회가 의아해야 할 일이어서 안타까워서 드린 말씀입니다.
예, 예, 예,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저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작년에 행사에 참석했던 사람으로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그다음 여러 사안은 또 서면 질의로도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최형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달곤 간사님 질의하시겠습니까?